높은 하늘보다 밝은 태양보다 내게 웃는 네가 더 끌어당기기에 비교할 수조차 없을 만큼 강한 바람은 계속 불어오기에
환상 속의 업텐션을 그려봤는데요. 이제 한여름밤의 꿈, 거기서 이제 저희가 어느 여름날 눈을 감았는데 판타지 세계 속에 들어간 업텐션이라고 해서 그런 주제로 이제 만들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실 버전에 Moment 버전이 있고 판타지 버전에 Illusion 버전이 있는데 Illusion 버전에는 이제 각자 멤버들의 컨셉이 있어서 그걸 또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력처럼 여러분들을 저희에게 당긴다 이런 의미를 담은 노래이고요. 그리고 이번 퍼포먼스도 굉장히 화려한 퍼포먼스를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 파트에 있는 For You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 For You라는 가사에 맞춰서 손을 올려서 For you, for you, for you 이렇게 돌리는 안무가 있습니다.
멈출 수 없어. Every day for you, for you, for you.
또 중력춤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중력을 이기려고 하는 이제 안무를 표현해봤는데요.
Gravity. 우리 매일 빛나. 날 계속 당겨줘.
Always 멈출 수 없어. Every day fire, fire, fire. Every day fire. I promise 잊었어. Everywhere. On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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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매일 빛나. Oh, 날 계속 당겨줘. 날 계속 너를 향해서.
타이틀곡 Your Gravity라서 이제 gravity가 중력을 뜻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을 자연스럽게 중력처럼 끌어당기고 싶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중력돌이라고.
오, 중력돌. 심오한데요.
두 형들 덕분에 많은 관심을 얻게 된 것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8인 체제로 인해서 저희도 같이 성장을 한 후에 또 같이 진혁이 형과 우석이 형도 이제 병행 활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도 같이 좀 더 성장을 해서 빈자리가 조금 허전하지 않도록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해 놓겠습니다.
저희가 새 앨범을 내고 이게 무대에 서고 쇼케이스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허니텐 분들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꼭 꽃길 걷자고 하고 싶습니다.
어디라도 내 곁에 너가 있다는